연구에 따르면 하루 3시간에서 4시간의 추가 근무를 지속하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발병 가능성이 1.6배나 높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야근은 심장마비 위험을 23%, 뇌졸중 위험을 5% 증가시킨다는 충격적인 결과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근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키고 이로 인해 고혈압, 염증 반응, 동맥경화증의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야근은 뇌 건강에도 치명적입니다. 밤낮이 뒤바뀌면 휴식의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됩니다. 그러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감소합니다. 또한 야근 중 과도한 업무는 뇌의 전두엽에 부담을 줍니다. 전두엽은 의사결정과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데 피로가 누적되면 집중력과 창의력이 떨어지고 우울증과 불안증의 위험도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야근으로부터 건강을 지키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세요. 야근 후에는 일정한 시간에 수면을 취하고 빛 차단 커튼으로 수면 환경을 개선하세요. 둘째, 명상과 낮잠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으로 스트레스를 줄이고 짧은 낮잠으로 뇌를 안정시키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셋째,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을 실천하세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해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잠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는 수면 안대를 착용합니다. 안대하고 자면 평소보다 훨씬 잠이 깊게 들더라고요. 한번 해보시면 느낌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점심 먹고 나서 잠깐이라도 낮잠을 잡니다. 완전 깊은 숙면은 아니더라도 눈을 감고 15분 정도 있는 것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마지막은 운동인데 저녁 때는 귀찮아서 안 하게 되니까 주로 아침에 합니다. 루틴을 정해놓고 일어나서 푸시업을 30개씩 두 번 총 60개를 합니다. 그리고 문틀에 달아놓은 철봉으로 턱걸이 10개를 합니다. 출근 준비를 하면서 중간중간 섞어서 하면 시간도 절약하고 좋더라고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의식적으로 잘못된 부분을 하나씩 고쳐나가야 합니다. 아니면 잘못된 현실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야근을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지금 하는 일로 인해 몸이 힘들고 죽을 것 같다면 스트레스를 덜어낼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해봐야 합니다. 의식적으로 하나둘씩 변화해 나간다면 우리의 인생은 더욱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뉴럴싱크였습니다.